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 지역 전공의 집단 사직서 제출에 따른 의료 공백 여파가 종합병원급인 2차 병원으로 번질 조짐을 보이고 있으며, 사태가 장기화되면 응급실 뺑뺑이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인천에서 최고위원 회의를 주재하고 지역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입장을 밝힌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과 서울을 오가는 광역버스의 정기권을 매월 8만 원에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며, 8월부터 도입되는 광역 아이패스의 가격이 8만 원으로 확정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와 각 군구가 소각장 문제 해법 찾기에 머리를 맞댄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26일 오전 9시 30분 인천 남동구에 있는 민주당 인천시당에서 현장 최고위원회의를 연다고 밝혔는데요. 인천 현장 최고위원회의 개최는 지난해 1월 이후 13개월 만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총선을 앞두고 자신의 지역구가 있는 인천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여는 것은 민심을 다잡기 위한 행보로 풀이되며, 이번 최고위원회의에서는 노후계획도시 선도지구 지정요건 완화, 제2경인선 사업 추진 등이 논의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민주당이 전세 사기 진원지인 인천에서 실질적인 피해자 구제 방안을 밝힐 것으로 예상돼 총선 전 지지층을 결집하는 정치 메시지의 내용에도 관심이 모아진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소각장 논란은 유정복 시장이 지난달 25일 자원순환센터 정상화 계획을 발표하면서 확충 체계를 기존 시 중심에서 군구 중심으로 전면 개편하겠다고 한 발언이 발단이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유 시장은 민선 7기에서는 시 주도로 진행했지만 책임 주체인 군구가 더 앞장서 진행해야 한다며 군구가 지역 여건에 맞게 잘 운영하면 시도 그에 맞춰 지원하겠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유 시장 발표에 당장 소각장 건설이 쉽지 않았던 군구에서는 시가 주도에도 어려웠던 소각장 확충 사업을 사전 협의 없이 군구로 떠넘기는 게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며 강하게 반발했고, 시는 소각장 확충에 군구가 적극 나서야 시도 함께 협력할 수 있다는 의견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